어, 이제 시각을 바꿔서 어, 폴리우레탄 어, 이거 한번 봅시다. 조금 전에 여러분 제가 화학 구조로 엔에이치씨오오, 어, 요 구조가 바로 우레탄입니다. 어. 근데 요거 여러분들 그 full name을 한번 보면 원래는 지금 유기화학적으로 보면은 엔에이치씨오를 읽을 때는 요건 amide입니다. Amide. 어. 그 다음에 엔에이치씨오오, 어, 엔에이치씨오오는 요거를 우리들이 읽을 때는 carbamate로도 많이 읽습니다. Carbamate. 어. 또는 이제 어, 우레탄이라는 표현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거는 엔에이치씨오오고요. 어, 그래서 요거가 이제 carbamate고, 어, 요런 관능기를 갖고 있는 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우레탄이라고 하고, 요 우레탄기가 많이 있는 그런 고분자들 우리는 폴리우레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그 역추적을 한번 해볼까요? 어, 여러분들 요거, 어, 요거 지금 amide를 만들라 그러면 역추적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아민기하고, 그죠? 어, 아민기하고, 어, 그 다음에 carboxylic acid기가 있으면은, 어, 여기서 지금 이제 에이치 투 하나를 빼면은 요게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제 요 carbamate도 보면은 이제 어떤 거가 딱 나오시나요? 즉 엔에이치씨오를 만들라 그러면은 한쪽에 엔씨오라는 거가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한쪽에는 오에이치라고 하는 요런 두 개의 이제 chemical이 필요합니다. 어. 일단은 엔씨오는 여러분 이제 어, 화학적으로 보면은 N 있고 double bond 있고 어, C 있고 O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오에이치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오에이치에 보면은 이제 non-covalent bonding electron이 여기 있고요. 어, 요게 지금 어디를 치냐면 요쪽으로 치고, 어, 요쪽으로 치고, 어, 요쪽이 지금 어, H 플러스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제공받을 텐데, 요걸 치게 되면은 여러분 엔에이치씨오오가 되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엔씨오라고 부르는 것들을 우리들은 어, isocyanate라고 하고요. 요거는 지금 알코올기를 의미하는 거죠. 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 폴리우레탄을 만들려고 하면 어떤 물질이 필요하느냐? 어, 그러면 이와 같이 엔씨오기, 즉 isocyanate기를 갖고 있는 diisocyanate가 필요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폴리우레탄을 만들라 그러면은 어, 반드시 어, 두 개의 엔씨오, isocyanate를 갖고 있는 diisocyanate 또는 diisocyanate가 필요하고요. 당연히 이제 어, 양쪽에 오에이치기를 갖고 있는 그런 diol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di 어, isocyanate라고 얘기하고, 요거는 이제 diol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근데 여러분 여, 여기서 보면은 재밌는 거가 이제 눈에 딱 관찰 되시나요? 어, 그러니까 요거 지금 보면 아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보면 요와 같은 화학 구조를 이루려 그러면은 아민 그룹이 있고 씨오에이치가 있는데 여기서 한 분자의 물이 빠져줘야지 어, 이제 엔에이치씨오가 되거든요. 어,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엔씨오하고 이제 isocyanate하고 알코올이 반응하더라도 뭐가 부산물로 빠져나오는 거가 없어요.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지금 보면 step reaction polymerization이다. 그 대신 어, condensation은 없다. 지금 뭐냐면 즉 그 우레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유기화학적으로 딱 들여다보면은 일단은 메커니즘은 지금 보면은 어, 폴리에스터라든지 나일론을 만드는 그런 고분자 합성법과 마찬가지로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Step reaction입니다. 하지만은 일단은 부산물이 나오지가 않아요. 어, 어떻게 보면 condensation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거는 유기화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오에이치가 그냥 엔씨오에 그냥 부가가 되는 addition 형태가 됩니다. 하지만은 유기화학적으로는 condensation은 아니지만 메커니즘상 거동이 스텝이기 때문에 보통은 스텝에서 우리가 폴리우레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우레탄에서도 보면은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 쫓아오시나요? 어 결과적으로 지금 어 이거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폴리우레탄을 만들라 그러면은 어 일단은 어 diisocyanate라고 하는 starting material number one이 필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diol이라고 하는 또 starting material number two가 필요한 지금 상황이죠. 어. 폴리우레탄도 이제 어, 깊게 들어가면 아주 넓습니다. 어, 넓은데 이제 제한적 시간 내에서 어떤 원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합시다. 어, 여러분들 일단은 그 diisocyanate 같은 경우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재료가 어, 창피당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가 티디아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엠디아이라고 하는 어, 그런 이제 diisocyanate라는 그런 물질이 이제 필요합니다. 어. 참고로 티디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국내에서 오씨아이가 만들어내고요. 어. 하여튼 그 일단은 diisocyanate에서는 일단은 티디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엠디아이라는 거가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이제 또 뭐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number two starting material인 이제 diol이 있는데 diol도 폴리우레탄 쪽에서는 어 일단은 그 short chain, 어 짧은 체인의 그 diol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long chain, 긴 체인에 일단 또 diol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긴 체인의 long chain의 diol을 우리 쪽에서는 일단은 polyol이라고 이제 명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polyol 같은 경우에서도 어, polyol도 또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어, 에스터형 polyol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에테르형 polyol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어, 그런 거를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음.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이제 어, 일단은 generally E G or polyol. 어, 이지가 바로 에틸렌 글라이콜이거든요. 어, 그래서 보통 이제 어, 에틸렌 글라이콜도 이제 폴리우레탄을 만들 때 short chain 그 저 polyol을 많이 만들 만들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보통은 이제 카본이 네 개인 diol, 부탄 diol, 어, 또는 이제 카본이 여섯 개인 헥산 diol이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 폴리우레탄 쪽에서의 short chain diol입니다. 어. 그다음에 polyol이 바로 이제 조금 전에 제가 이제 언급한 long chain diol이 이제 polyol이 되는데, 어, 바로 이제 어, 조금 이제 분자량이 적게는 오백, 많게는 한 사, 오천 정도의 어떤 고분자이면서 양 말단에 오에이치를 갖고 있는 그런 고분자, 어, 그런 고분자들을 우리는 polyol이라고 합니다. 어. 한편 그 polyol도 어, 폴리에스터계, 그러니까 가운데 이제 main chain을 이루는 성분들이 에스터인 폴리에스터 polyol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main chain의 이제 구성 성분이 에테르이면서 이제 polyol인, 즉 polyol도 폴리에스터 polyol이 있고요. 그 다음에 polyether polyol 두 가지로 나눠져서 폴리우레탄 쪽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일단은 그 저 어, diisocyanate, 어, diisocyanate는 여기서는 지금 이제 티디아이가 있는데 어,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폴리우레탄을 만들려고 하면요, short chain diol 또는 이제 long chain polyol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diisocyanate를 갖고 우리가 이제 폴리우레탄을 만듭니다. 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일단은 요거 어, diol, 어, 그죠? 요게 바로 에이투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가 isocyanate가 두 개 있죠. 어, 요게 바로 비투를 나타내고 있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어, 엔에이치 씨오오, 어, 요게 바로 이제 어, carbamate 또는 이제 요 우레탄 그룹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일단 빠져나오는 부산물이 없죠. 어, 그래서 이제 요, 요거는 condensation은 아니고 하지만 스텝으로 이제 연결되고 있는 어, 그런 고분자가 바로 이제 폴리우레탄을 만드는 제법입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그 티디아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음, 요거 한번 봅시다.
티디아이는 요거는 톨루엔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di, 그 다음에 요거는 isocyanate. 어, 그, 그거의 약자가 이제 어, toluene diisocyanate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요. 어, 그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뭐냐면 톨루엔을 중심으로, 어, 톨루엔을 중심으로, 어, 여기가 위치가 일이고요. 어, 이, 삼, 사, 오, 육이 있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어, 요 이 위치에도 엔씨오가 들어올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사 위치에도 엔씨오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위치하고 사 위치에 이제 엔씨오가 들어가 있는 거를 이, 사, 어, 티디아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한편 사 위치에 안 들어가고, 어, 사 위치에 안 들어가고, 어, 육 위치에 엔씨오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요거를 우리들은 이, 육 티디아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티디아이도 보면은, 어, 티디아이도 보면 이, 사 티디아이냐, 그 다음에 이, 육 티디아이냐, 어, 그런 이제 그런 이제, 어, 이런 그 명칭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어쩔 수 없이 이거는 그 티디아이를 만드는 과정 중에서 항상 혼합물로 얻게 되는데, 어, 보통 이제 이, 사 티디아이하고 이, 육 티디아이가 팔십 대 이십이냐, 뭐 육십오 대 삼십오냐 그런 ratio로 해갖고 티디아이는 팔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어, 그런 거가 이제 좀 명심할 거고요. 어, 요거는 지금 그 저 티디아이를 만드는 제법인데, 요거 한번 저하고 살펴보죠. 어. 유기화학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 톨루엔을 starting material로 하고요. 그 다음에 mixed acid, 혼산으로 하는데 보통 이제 질산하고 에이치엔오쓰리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황산을 사용하게 되면은, 음, 요, 요거를 보통 보면은 이제 유기화학에서 보면 요거를 nitration이라고 얘기하죠. 어. 그러면은 일단은, 어, 보통 이제 요 씨에이치쓰리는 electron donating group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주로 이제, 어, 요, 요, 요 methyl기를 중심으로, 어, ortho 위치하고 para 위치에 주로 이제 nitration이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위치하고 육 위치에 nitro가 이제 두 개 들어간 거는 바로 이제 ortho 위치에 nitration이 일어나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럴 때 이제 이, 육 nitro toluene이 되는 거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para 위치에 하면은 일, 이, 삼, 사. 어, para 위치에 nitro가 들어가서 요거는 이제 ortho 위치 하나 nitro 들어가고 para 위치 하나가 들어가고, 요거는 바로 이제 이, 사, 어, 이제 nitro toluene이 되는 거죠.
쫓아오시나요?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팔십 대 이십이냐, 육십오 대 삼십오냐, 요거는 바로 어 이제, 이제 현업에서 지금 팔리고 있는 티디아이가 바로 이십사하고 이십육가 이제 혼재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팔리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제 요런 어떤 팔십 대 이십이냐, 육십오 대 삼십오냐, 어 그런 어떤 구분이 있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계속해서 화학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톨루엔에 지금 이제 어, nitro기가 있지 않습니까? 어, nitro기가 있게 되면은 어, 그거를 지금 여기 톨루엔 backbone을 지금 I라고 표현했네요. 어. 요거를 일단은 그 저 그 환원을 해요. Reduction을 하게 되면은 어, nitro nitro 그 그룹은 어, 환원을 하게 되면은 어, 아민으로 바뀌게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reduction 또는 amination이라는 표현을 하게 되면은 요 톨루엔 backbone에 있는 nitro group이 어, 전부 다, 다 어, 일단 아민으로 바뀌게 됩니다. 요 아민으로 바뀐 거를 이제 에이치씨엘하고 이제 반응을 시키면 이제 어, 아민, 어, 에이치씨엘, 어, 염이 생기는 거죠. 어. 그 다음에 그 phosgene하고 반응을 시켜요. 어. 어, 여기에서 지금 phosgene하고 반응을 시키게 되면은 여러분들 H가 하나 떨어져 나가면서 어, 엔에이치씨오씨엘이 되고요. 어, 요거는 지금 이제 부산물이 에이치씨엘이 되는 거죠. 어. 여기서 엔에이치씨오씨엘에서 또 한 번 에이치씨엘을 빼내게 되면 바로 이제 엔씨오가 되는 거죠. 지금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금 phosgene을 반응시켜서 어, 이제 이렇게 알엔에이치씨오씨엘 만들어 주고요. 어, 여기서 지금 carbamoyl chloride에서 일단은 어, 또 한 번의 에이치씨엘을 빼주게 되면은 지금 엔씨오가 형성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여러분 어, 지금 어, 요쪽에 지금 nitro group이 있죠? 어, nitro group이 있는데 요 nitro group을 어, 일단 아민으로 바꿔주고요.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phosgene하고 반응시키면은 일단은 여기가 엔에이치씨오씨엘이 되고, 어, 여기도 지금 엔에이치씨오씨엘로 되고, 음, 또 한 번에 에이치씨엘을 계속 또, 또 한 번 빼주면 바로 요쪽에 엔씨오가 되고, 음, 요쪽에 엔씨오가 되는, 어, 이 chemistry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게 바로 어, 톨루엔으로부터 시작해갖고 티디아이를 만드는 화학 반응 메커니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어, 그 isocyanate에 어, 그 다음에 이제 resonance structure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 isocyanate도 지금 화학적으로 보면은 어, 요쪽이 바로 요 카본이 바로 electrophilic하다. 어, 여기가 이제 이게 핵심입니다. 어, 여러분. 음.
그러면 이제 요쪽이 electrophile이면 보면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면 뭐 공격하는 경우가, 공격하는 그 공격하는 공격자의 입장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단 수비하는 입장도 있는데, 어, 뭔가 공격하는 놈이 그, 어, 보통 제일 약한 부분을 예를 들어서 건드리는 거죠. 어, 여기서도 지금 보면 여러분들, 어, 요, 요 구조에서 보면 요쪽에 카본에 일단은 그 플러스 charge가 위치하고 있죠. 어, 요것도 이제 카본에 플러스 charge를 위치하고 있는데, 어, 요걸 보면은 isocyanate chemistry의 핵심은 바로 요쪽이 어, electro 어, positive한, 음, 그게 바로 핵심인 거죠. 그러면 이제 isocyanate가 바로 요렇게 여기가 electro positive 하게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알코올기와 같은 어, 알코올기는 비공유 전자쌍이 있어서 약간 nucleophilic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electro negative하죠. 요 알코올기에 있는 요 비공유 전자쌍이 바로 여기를 공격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메커니즘이 이제 요로 돌고 이렇게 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요 발이 요게 바로 이거죠. 어, 그래서 electron donor attack. 그러니까 여기서 electron donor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알코올과 같은 놈을 얘기하는 거죠. 어, 알코올과 같은 물질은 바로 요 carbonyl carbon, 어, 요 카본을 공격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어. 음, 한편 이제 그 어, electron donor는 요 carbonyl carbon을 공격하고 어, electron acceptor, 어, 예를 들어서 electron acceptor는 어, 바로 이제 그 말은 바로 뭐냐면은 이제 어, 어, 플러스 마이너스 델타는 여기를 공격하는 놈이고요. 만일 이제 플러스 델타가 있으면 그거는 바로 여기에 의해서 이제 어, 공격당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거가 바로 isocyanate의 chemistry입니다.